땅끝에서 보냅니다. 땅끝황토친환경 윤영석 전무의 황토친환경 농사 이야기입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작년에 뵈고 올해 뵀어요.
예, 예. 벌써 우리 이 년 만에 만남이네요. 세월 참 빠르죠?
예.
응.
아니, 당시에는 제가 이제 그 유채를 마지막으로 십이월 구일 날 녹화를 했는데요.
응. 응.
오늘은 이제 해남의 유명한 꽃밭에 왔어요.
응.
매화밭에.
그렇죠.
예, 매화를 소개해 주시면서, 예, 얘기 좀 해주세요.
여기가 명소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보해 매실농장이 운영하는 매화 어, 농장입니다. 근데 여기가 한 십 몇만 그루 정도, 한 십 몇만 평 정도 되는 데서 해년마다 이 꽃을 보러 오신 분들이 많이 증가하고 계시고, 어, 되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매화가 우리가 유기농 농사를 하는데 그런 어떤 고통을 겪고 농사를 짓는데 이 매화도 겨울을 이기고 봄에 와서 꽃이 피듯이 저희의 해남에 있는 유기농 농사도 이제 그렇게 갈 걸로 항상 이렇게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꼭 구경 오십시오. 좋습니다. 이게. 예.
아니, 그러시면은 올해 여기서 이제 첫 소식이잖아요.
음. 예. 그렇죠. 예.
봄의 첫 소식이 이제 매화꽃이 달려오는데, 예, 봄 소식을 알리면서 올해 이제 농사 계획을 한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올해 농사계획. 일단 올해 농사계획은 작년에 수확을 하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다 수매를 해서 저장을 했고, 어, 지금 겨울철에 시, 십이월, 일월까지는 논에다가 퇴비를 넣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것이 천연 퇴비입니다. 그래서 기존 퇴비들은 뭐 소, 우사, 돼지 뭐 이런 게 나와서 비비는데 저희는 종자가 천연인 종자를 가지고 그 부산물로, 그러니까 유채 대라든지 볏대 뭐 이런 거를, 그 다음에 유채 팍 이런 거를 소한테 먹여서 거기서 난 유기농 소의 부산물을 가지고 바닥에 지금 퇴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퇴비가 이제 작업이 끝나면, 어, 저희가 서울대학교에서 어, 가마쌀 종자를, 어, 원, 원론적인 원종자를 가져와서 작년에 만들어 놨습니다. 종자를. 그래서 그거를 농가분들한테 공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종자 공급을 면적당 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종자 소독, 종자 소독을, 어, 화학적으로 이렇게 뜨거운 물에다 넣어서 그 바이러스균을 죽이는 작업을 하고, 그렇게 종자 소독을 끝내고, 그 다음에 파종을 합니다. 그래서 포트 이양기로 옛날에는 예를 들어 백 평에 모를 한 육십, 평당 육십 주를 심었다 하면 지금은 한 오십 주 정도 이렇게 희식 재배를 해서 벼 자체를 튼튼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모를 심고, 그 다음에 드론으로 원격 촬영을 하고 드론으로 비분이 부족한 부분을 찾아내서 그 비분을 보충해주고, 어, 그 다음에 어, 병충해가 왔을 때 드론으로 방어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 예, 그게 끝나고 나면 저희가 이제 수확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일련의 과정이 팔 단계 정도 나뉘는데 그때마다 한 번씩 다 자체 인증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농약 잔류 검사도 서너 번 해야 되고, 토양 검사도 서너 번 해야 되고, 수질 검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초제 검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쌀에 나온 것들이 천연이라는 원료에 난 지엠오라는 증명서도 해야 되고, 어, 여러 가지 과정이 있죠. 그리고 작물의 단백질이라든지 이렇게 다, 다 맛을 좌우하는 그런 검사도 중간중간 하고, 그래서 아주 천연 유기농, 국내산 난지엠오 천연 유기농 이런 쌀 제품을 저희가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가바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가바란 이렇게 치면 쫙 나옵니다. 가바가 몸에 좋은 건 다 아시니까 뇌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황사가 심했는데, 어, 황사가 미세, 미세먼지가 사람 속으로 들어가면 일단은 신경을 건들게 되는 거니까 뇌신경 전달 물질을 많이 섭취하시는 게 상당히 좋은 쪽이고, 어, 먹기에 사느냐 살기에 먹느냐 보다도 우리가 얼마나 이 음식을 통해서 건강해지고 행복해질 거냐, 그러기 위해서 그 행복한 음식을 만드는 과정도, 그 행복한 농산물을 만드는 과정도 잘 이해하시면 아마 좋은 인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통상적으로 음, 언제부터 이제 경칩이 엊그저께 지냈어요.
예, 그렇지.
바로 바로 이틀 전이 경칩이었는데 개구리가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다시금 샘폰선 나는 그 경칩이 지났는데 음, 본격적인 농사철은 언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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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농사철은 이미 시작됐죠.
네.
왜냐, 토양 관리는 겨울에 해야 되는 게 맞고, 종자 관리는 이, 삼월 때 해야 되는 게 맞고, 또 올해에 대해서 어떻게 농사를 지을 교육을 짓는 건 지금 하고 있으니까 제일 농사철이 시작됐죠. 기본 농사는 화학비료나 뭐, 뭐 이런 거 쓰고 하니까 시간 되면 뭐만 심고 끝내지만, 저희는 농사를 모내기를 하기 전에 준비 작업이 되게 많고, 그 준비 작업을 통해서 그 약속된 대로 농사를 지어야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미 시작됐죠. 그리고 토양검사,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건 토양검사. 각기의 필지의 흙을 다 따서 이거를 분해를 합니다. 분해를 해서 그 안에 피에이치 농도라든지, 그 다음에 그 안에 염분도가 얼마 들었는지, 그 안에 어떤 성분이 있는지 조사를 다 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토양 관리를 하면서 이게 연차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미 저희 농사는 일 년 내 끊이지 않고 들어가는 농사. 농사 작물을 심기 위해서 그만큼 교육도 많이 받아야 되고, 그만큼 정보도 얻어야 되고, 또 그런 준비를 해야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저희 회원들은 끊임없이 오셔서 논의하고 회의하고 또 그 작년에 농사도 보완해서 지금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